민수기 30장 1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 우두머리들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명하신 것입니다. 남자가 나주에게 서원하였거나 맹세하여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하였으면 그는 자기가 한 말을 어겨서는 안 된다. 그는 입으로 한 말을 다 지켜야 한다. 여자가 아직 어린 나이에 아버지의 집에 있으면서 나주에게 서원하였거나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하였을 경우에는 그의 아버지가 자기 딸의 서원이나 딸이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한 것을 듣고도 딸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면 그 모든 서원은 그대로 살아있다. 그가 한 서원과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한 서약은 모두 그대로 성립된다. 그러나 딸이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과 서원을 아버지가 듣고서 그날로 말렸으면 그것은 성립되지 않는다. 아버지가 딸의 서원을 말렸기 때문에 나주는 그 딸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그러나 여자가 결혼한 다음에 서원하였거나 급하게 입술을 놀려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경솔하게 선언하였을 때에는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서 들은 그날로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면 그 서원은 그대로 살아있다. 그가 한 서원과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한 그 서약이 그대로 성립된다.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들은 그날로 아내를 말렸으면 그의 아내가 스스로 한 서원과 자신을 자제하기로 입술로 경솔하게 선언한 것은 무효가 된다. 나주는 그 여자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가 서원한 것, 곧 자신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대로 그 여자에게 적용된다. 남편의 집에서 같이 살면서 서원하거나 자신을 자제하기로 맹세하고 서약하였을 때에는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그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아내를 말리지 않았으면 그 모든 서원은 그대로 살아있다. 그가 한 서원과 자신을 자제하기로 한 서약은 모두 그대로 성립된다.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듣는 그날로 그것들을 파기하면 그 아내의 입술에서 나온 서원과 서약은 아무것도 성립되지 않는다. 그의 남편이 이렇게 파기하면 나주는 그 여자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그의 남편은 그의 아내가 한 어떤 서원이나 자신을 부인하고 자제하기로 한 어떤 서약의 맹세라도 성립시키거나 파기할 수 있다. 그러나 만일 그의 남편이 아내의 서원에 대하여 하루가 지날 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남편은 아내의 서원과 아내가 자신을 자제하기로 한 서약을 확인하는 것이 된다. 그것들은 그대로 효력을 지니게 된다. 들은 바로 그날에 남편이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만일 남편이 그가 들은 날로부터 얼마 지나서 그것들을 파기한다면 아내의 죄는 남편이 떠맡게 된다.
이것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으로서 남편과 아내 사이에, 아버지와 아버지 집에 살고 있는 어린 딸 사이에 지켜야 할 율례이다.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요즘은 잘 하지 않는 말인데 친구들끼리 어렸을 때 이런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나 진짜 맹세해. 나 진짜 맹세할 수 있어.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다는 말도 자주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맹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런 맹세와 또 별개로 서원을 하신 분들이 계신가요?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겠습니다. 혹은 이런 것들을 하겠습니다 등의 서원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혹시 이러한 서원을 하셨다면 여러분들은 그 서원을 지키시며 살고 계신가요? 그 서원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며 살고 계신가요? 성경은 서원이나 이런 맹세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한 태도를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서원이나 맹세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맺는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반드시 지켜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서원에 관한 규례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살펴볼 민수기 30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서약과 맹세에 대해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규정을 다룹니다. 모세는 이 규정을 이스라엘의 각 지파 지도자들에게 전달했고 이를 통해 개인의 언어와 약속의 신뢰성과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남성과 여성의 지위가 좀 달랐습니다. 지금과는 좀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그래서 서약에 대한 맹세의 규정 또한 달랐습니다. 남성이 서약을 하거나 또 맹세할 때는 어떤 대상을 거치지 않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이행하면 됐습니다. 그러나 여성의 경우 서약이나 맹세를 할 때 그녀의 아버지나 남편의 승인 여부에 따라서 그 맹세의 효력이 달라졌습니다. 즉 여성은 가정의 권위자인 아버지나 남편을 통해 서약과 맹세를 해야 했던 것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나실인에 대한 서원 규례에 대해서 살펴본 바가 있는데요. 이처럼 서약과 맹세는 그 서원의 종류와 또 대상에 따라 정해진 규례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민수기 30장의 말씀을 통해서 미혼 여성과 또 기혼 여성의 규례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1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미혼 여성의 서원 규례가 나옵니다. 미혼 여성은 결혼하지 않은 여성이죠. 그래서 이 맹세나 서원에 대해 아버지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딸이 아버지의 집에서 서원한 경우 아버지가 서원을 듣고 침묵하면 그 서원은 효력을 갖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반대하거나 무효화하면 딸의 서원은 효력을 상실했습니다.
즉 미혼 여성의 경우 자신의 서원에 대해 아버지의 허락이 필요했고 또 그 서원에 대한 책임을 아버지와 함께 나눴다는 것이죠. 딸의 생각이나 의지가 아버지에 의해서 좌우된다고 하는 것이 좀 불공평할 수 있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규례를 통해 가정의 질서와 권위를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또한 서원에 대해 아버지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서원과 맹세에 대해 아버지가 책임을 함께 져야 한다는 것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딸의 선한 맹세와 서약에 대해 아버지가 반대한다면 그것에 대한 책임은 아버지에게 물을 수밖에 없었겠죠. 또 6절부터 16절까지는 기혼 여성의 규례가 나옵니다. 기혼 여성은 결혼을 한 여성이기에 남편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기혼 여성의 경우 조금 더 구체적인 규례가 주어지는데요. 만약 아내가 서원을 한 상태에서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이 그 서원을 듣고 침묵하면 서원은 효력을 갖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반대하거나 무효화하면 그 서원은 효력을 상실했습니다. 딸의 서원에 대해 아버지가 행하는 것과 같은 권위를 갖고 있는 것이죠. 또 만약 아내가 결혼 후 서원한 경우 남편이 서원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무효화하지 않으면 그 여인은 서원을 이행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듣고 무효화하면 그 여인은 서원을 이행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기혼 여성 중에 가부나 이혼한 여인의 경우는 어떨까요? 가부나 이혼한 여인은 남편이 없는 여인들이죠. 이들은 남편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남성의 영향 없이 독립적으로 서약과 맹세를 이행할 책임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민수기 30장에서 나온 이 서원의 규례를 보면 이 서원과 맹세가 그저 가볍고 무책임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규례를 통해 서원과 맹세가 신중히 이루어져야 함을 말씀하시고 또 그 서원에 대한 책임을 가정 안에서 함께 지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남성의 경우 자신이 한 서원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져야 했기에 물을 수 없고 반드시 이행해야 했죠. 그렇기에 더욱더 이 맹세와 서원에 대해서 아주 무거운 책임감을 가져야 했는데, 또 여성의 경우에는 아버지와 남편을 통해 그 서원에 대한 어떤 제약이 있었지만 또 이런 남편과 또 아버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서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었다는 것은 여성에게 또 하나의 어떤 또 장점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아버지와 남편의 영향을 받는 만큼 여성의 어떤 주체성이 좀 약해 보이지만 아버지와 남편을 통해 한 번 더 서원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라는 것에서 자신이 뱉은 서원은 무조건 지켜야 하는 남성에 비해 그 책임과 부담이 조금은 덜어졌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오늘 이 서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저는 물론 어렸을 때의 일이지만 경솔히 맹세하고 서원했던 것에 대해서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역시 내가 무분별하고 또 무질서하게 맹세하는 일은 없는지 되돌아봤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맹세와 서원, 또 기도에 대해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이 인격적으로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먼저 감각해야 합니다. 그것이 그저 허공에 대고 이야기하는 말이 아닌 듣지 못하는 신, 그것에 대해 아무 반응이나 역사를 행하지 않는 신에 대해서 우리가 맹세하고 서원하는 것이 아니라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고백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구약시대처럼 그 서원에 대한 규례를 가지고 또 책임을 가지고 우리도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개인이 또 공동체가, 가정이 우리가 뱉은 서원에 대해서, 맹세에 대해서 함께 책임을 지고 또 그 맹세와 서원이 정말로 선한 것이라면 그것을 이행할 수 있게끔, 그것을 책임지고 지킬 수 있게끔 함께 도와주는 것이 또한 우리의 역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서원하고 맹세하고 지키지 않은 일은 없는 일이 있었진 않았는지, 또 지금 내가 너무 무분별하게 그러한 말을 뱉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서원한 일이 있다면 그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열매 맺어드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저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약속하고 지키지 못한 기도의 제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 대하여 또 사람들에게 대하여 꼭 지키겠다고 말했던 것에 대해 행하지 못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 이러한 서원과 맹세가 그저 흩어지는 말이 아닌 아버지가 또 남편이 또 스스로가 그 서원을 보증하고 책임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이 시대에는 모두가 각자의 서원을 책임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더욱 우리의 말에 신중함을 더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약속한 것이 있다면 그 약속의 증인이시자 대상 되신 하나님께 그 약속을 꼭 지켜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개인을 넘어 또 공동체가 하나님께 올려드린 서원들이 있다면 모두가 합심하여 또 그 서원한 것들을 하나님께 반드시 지켜 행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또 자기 자신 스스로에게도 지키지 못할 약속들만을 늘어놓는 자들이 아닌 신중하고 정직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그 모든 것들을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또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날마다 우리에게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